야, 날씨가 좋다.
네, 날씨 진짜 좋아요. 아,
야, 너 행복하냐?
행복이요?
어.
이게 뭐 행복하다고 하면은 행복한 거고 아닌 것 같다고 하면 아닌 건데, 아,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열심히 사는데 이게 행복한 건가? 모르겠어요. 형, 인생이 뭐예요?
인생.
네.
사람 사는 게 인생이지.
음, 그러면 행복은 뭐예요?
행복.
네,
행복은, 음, 불행의 반대말이지.
네.
근데 불행은 비교에서 나오는 거거든.
비교해서?
나와 상대방에 대한 비교, 뭐 엄마와 아빠와의 비교, 뭐와의 비교.
음, 음,
그러면 사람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거든.
음,
근데 불행만 피하면 사람은 행복해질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그 악의 비교를 하지 않으면 사람은 행복해질 수 있다. 그 말이지.
어렵네요.
어려워?
네, 어려워요. 그러면 행복, 불행을 피하면 행복해진다.
너무 광범위하잖아. 단순하게 생각해야지.
네.
성공. 실패의 반대가 성공이야.
아, 그쵸. 실패의 반대가 성공이죠.
어, 실패만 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다. 불행하지 않으면 행복할 수 있다. 아주 간단하잖아.
불행하지.
어, 일 더하기 일은 이다.
행복.
행복.
그러면 행복도 불행을 피하면은 그러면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네요.
그렇지.
나는 지금 행복한 걸까? 아님 불행한 걸까?